어이, 아버지, 쿠니조. 왜 그러냐? 나 결혼하려고. 결혼? 어, 하나가사키라고 하는 명문가 딸이랑 결혼하기로 했거든. 그러냐? 아니 뭐야, 더 기뻐하란 말이야. 하나가사키 집안이랑 이어지는 거라니까. 뭐야? 아니면 뭐 노망이라도 났어? 이 자식이 그 말 취소해라. 하, 뭐 어쩌라고. 나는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게다가 아무리 쌍둥이라고 해도 내가 장남이야. 우리 집 가업을 물려받는 건 나라고. 아직도 그딴 소리나 하냐? 어디서 말대꾸야 장남한테? 담가버릴래. 할 수 있으면 해봐. 자꾸 태도 그따위로 해라. 너도 아버지 닮아서 차분한 척하는 거 진짜 짜증난다고. 뭐 됐어. 하나가사키 집안이랑 손잡고 내가 집안을 더 크게 만들면 그만이야. 잠깐 기다려봐. 괜찮아 아버지? 그래, 참 골치 아픈 녀석이야. 쌍둥이인데 왜 이렇게 다른지. 그러고 보니 네 형들은 참 좋은 놈들인데 말이야. 형들? 나한테 형은 하나일 텐데. 게다가 원래는... 아버지, 그게 무슨 소리야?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긴. 아, 설마 걔네들 말하는 거야? 걔네들? 마사무네랑 칸타로. 그래, 맞아. 걔네가 왜 형제야? 에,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쿠니조짱? 그래, 쿠니조짱. 뒤에 짱 붙이지 마라. 항상 말했잖아. 우리가 너 형인데 뭐 어때? 그래, 쿠니조짱. 이 자식들이 맨날 싸우기만 하면서 이럴 때만 의기투합하고 앉았어. 세세한 것까지 신경 쓰지 말고 기분 전환할 겸 한잔하러 가자, 쿠니조짱. 얼른 가자. 뒤에 짱 붙이지 말라고. 마사무네, 칸타로, 쿠니조 좀 잘 부탁한다. 맡겨만 주십시오. 난 싫거든. 난 22살 쿠니조라고 한다. 고아원에서 쌍둥이인 그놈과 함께 자랐고 아버지가 거두어 주어 지금에 이르게 되었다. 아주 어릴 때부터 입양되었기에 고아원에서의 기억은 거의 없긴 하지만 그건 그렇고 그 자식이 결혼을 하다니. 보나마나 결혼 상대도 정상은 아니겠지. 야야, 쿠니조짱, 그렇게 어두운 표정 짓지 마라. 그래, 안 그래도 눈매가 매서운데 너 그러면 여자친구도 안 생긴다. 시끄러.
아, 그러고 보니까 쿠니조짱, 너 오키쿠라고 하는 예쁜 여자친구 생겼다면서? 진짜냐? 좋겠다. 나도 여자친구 생겼으면 좋겠네. 그걸 어떻게 아냐? 내 정보망을 뭘로 보고? 야, 우리한테도 좀 소개해줘라. 당연히 그래야지. 그래, 그래. 치, 다음에. 다음에라. 즉 내일이라는 소리구만. 나는 일정 없다. 나도. 누가 내일 소개하겠대. 나보다 나이만 안 많았어도 니들은 다 패버렸어 내가. 그래도 참 성실해서 보기 좋아, 쿠니조짱. 그래, 나도 동감이야. 넌 참 성실하고 좋은 남자지. 시끄러워. 아, 쿠니조짱 이놈 쑥스러워하네. 아니거든. 근데 그놈이 결혼이라니. 쿠니조짱, 너는 만나봤냐? 아직. 아, 멀쩡한 여자 아니다에 한 표. 난 10표. 뭐? 그럼 나는 20표. 유감이구만. 10표까지밖에 못 넣는다고. 이 치사한 자식아, 그딴 룰을 왜 너 혼자 정하고 그래? 룰이라는 건 먼저 정하는 놈이 장땡이거든. 뭐든 다 그렇잖냐? 야, 쿠니조짱, 마사무네 저거 억지 맞지? 한심하다. 진짜 한심해 죽겠어. <laughs> 너 보고 한심하대잖냐? 너도 마찬가지야. 근데 쿠니조짱 갑자기 어디로 갔지? 아이고, 집 갔나 보다, 야. 에휴, 진짜 그놈들이랑 같이 있으면 기가 빨린다. 그래도 유일하게 마음이 편해지는 시간이기도 하다. 뭔가 분하긴 하지만 말이다. 3일 후 그놈이 약혼자를 데리고 왔다. 일단 그래도 소개는 시켜줄게. 저게 우리 아버지고 얘가 동생이야. 아버님, 도련님, 하나가사키 사쿠라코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그래, 잘 부탁한다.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아버님, 대학은 어디 나오셨나요? 대학? 네, 학력은 가장 알기 쉬운 인간의 지표거든요. 하나가사키 집안 사람과 결혼하는데 가족이 될 사람의 학력은 밝혀둬야 하지 않겠어요? 대학은 안 나왔어. 대학을 안 나오셨다고요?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네요. 말 그대로야. 그럼 고졸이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나는 중졸이야. 중졸? 아니, 고등학교 때까지는 의무교육 아닌가요? 그딴 인간이 존재하긴 하나요?
어이, 관둬라 쿠니조. 그래도 의무교육은 중학교까지야. 그랬나요? 사쿠라코, 우리 아버지는 정말 쪽팔리긴 하지만 중졸이야. 기가 찬다. 벌레보다도 못하다는 소리네요. 벌레도 최소 고졸 이상일 텐데. 네 말이 맞아. 그래도 안심해. 우리 가업은 대졸인 내가 이어받을 거니까. 그렇다면 안심이죠. 하지만 당신 아버지와는 일절 엮이고 싶지 않아. 그래도 되지? 나도 그럴 생각이었어. 가업을 이어받은 후에 어디 산속에나 버릴 생각이거든. <laughs> 그거 좋네. 야, 적당히 안 하냐? 됐어, 쿠니조. 내버려둬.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 당신, 나 속이 좀 메스껍네. 당신 아버지와 같은 공기를, 중졸과 같은 공기를 마시고 있어서 그런 거겠지? 그거 큰일이네, 사쿠라코. 얼른 나가자. 그럼 아버지, 쿠니조, 또 보자. 두 번 다시 오지 마. 아버지, 저렇게 말하는데도 가만히 둘 거야? 상관없어. 언젠가 자기가 저지른 일에 발목 잡힐 테니까. 세상은 그런 법이야. 아버지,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아이, 기다려, 쿠니조. 아이고. 나는 아버지처럼 차분하게 대응 못하겠다. 고아원 시절 때부터 우리를 거둬준 은혜가 있으니까. 거기서! 에? 뭐냐? 무슨 용건이시죠, 도련님? 아버지한테 감사한 마음도 없냐? 왜 너는 은혜를 원수로 갚으려고만 하는데? 대학을 보내준 것도 아버지잖아. 은혜? 은혜는 느끼지. 가업을 물려줄 테니까. 다만 그게 다야. 거의 다 죽어가는 노인네인데 받아낼 것만 싹 받아내고 버리면 그만이야. 맞는 말이에요. 중졸 따위한테 감사해야 할 필요는 손톱만큼도 없죠. 사쿠라코 뭘 좀 안 해. 이 새끼들이. 사쿠라코, 그냥 무시하고 가자. 그래요. 이분한테서도 당신 아버지와 같은 벌레 냄새가 나요. 당신이랑 형제인데도 너무 다르네요. 그치? 야, 내 욕을 하는 건 좋지만 아버지를 욕하는 건... 그만해, 쿠니조짱. 진정해. 와, 마사무네, 칸타로. 그놈 좀 잘 부탁한다. 그럼 가자, 사쿠라코. 네, 그러죠. 이건 놔, 마사무네, 칸타로. 난 저것들 절대 가만 안 둬. 어떻게 아버지한테 그따위로 말할 수가 있어? 우리도 너와 같은 기분이야. 옆방에서 얘기 다 들었거든.
괜찮아. 분명 천벌을 받게 될 거거든. 천벌? 아버지도 그러셨잖냐. 언젠가 본인이 한 일에 발목 잡힐 날이 올 거라고. 됐고 술이나 마시러 가자, 쿠니조짱. 그 후 시간이 흘러 결혼식 당일이 되었다. 아버지, 이딴 곳은 왜 온 거야? 아무리 그래도 아들놈 결혼식이잖냐. 참석해줘야지 뭐. 어차피 이제 그놈이랑 엮이는 것도 오늘로 끝이야. 아버지. 넌 가봐도 돼. 아니, 아버지가 참석할 거면 나도 할래. 그래, 고맙다. 그딴 놈의 결혼식에는 조금도 참석하고 싶지 않다. 하지만 아버지는 몸도 별로 안 좋다. 혼자 두기는 좀 그렇다. 어머, 이거 아버님 아니세요? 사쿠라코라고 했던가? <laughs> 이름을 기억해주다니 영광이네요. 아무리 중졸이어도 그 정도는 외우시나 봐요. 뒤돌아서면 잊어버리고 그러시는 줄 알았는데. 뭐 그렇지. 이래봬도 닭보다는 똑똑하다고. 이게 진짜... 어머, 째려보는 것 좀 봐. 이래서 못 배운 사람은 안 된다니까. 뭐 그런 건 됐고요. 결혼식 전에 부탁드릴 게 있어서 찾아왔어요. 부탁? 네, 부탁 좀 하려고요. 원래는 중졸 따위한테 부탁할 입장은 아니지만 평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이다 보니 저로서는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거든요. 뭔데? 본론을 말해. 당신들, 아니 버러지들은 당장 나가주세요. 뭐라고? 응? 무슨 일이야, 사쿠라코? 아, 마침 잘 오셨네요. 이 두 분을 돌려보내려던 참이었어요. 한 번뿐인 결혼식에 중졸을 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결혼식 다 망칠 거 아니에요? 하긴 그렇긴 하네. 야, 너네 도로 가라 그냥. 야, 그럼 그렇게 하지. 가자, 쿠니조. <laughs> 아, 이제 두 번 다시 중졸이랑 얼굴 마주칠 일 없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상쾌하네요. 돌아가실 겁니까, 두목? 생각보다 빠르네요. 그래, 예상대로 쫓겨나 버렸거든. 그렇군요. 응? 두목? 에? 몰랐어? 우리는 관동 최대 규모의 야쿠자 나기리회야. 나기리회? 그 유명한? 어, 나는 당신이 당연히 아는 줄 알았지. 그래서 나한테 접근했던 거 아니었어? 아니, 그냥 우리 아버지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당신이랑 결혼하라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길래. 근데 그랬군요. 나기리회 두목의 아내가 되는 거군요. 저는 남매들 사이에서 이리저리 치이고 지위가 낮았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바뀌겠네요. 왜냐하면 당신은 나기리회의 우두머리가 될 사람이니까요. 그래, 맞아. 나만 따라오면 아무 문제 없어.
나기리회의 우두머리? 뭐 두목 얘기하는 거냐? 그래, 너네도 미리미리 나한테 아부 잘 떨어놓으라고. 내가 두목이 될 테니까. 왜 네가 두목이라는 거야? 네가 두목이 될 이유가 어디 있냐? 이유? 나는 아버지의 자식이기도 하고 나는 장남이잖아. 너 지금 그걸 진심으로 하는 소리냐? 어? 뭐가? 장남이라는 거 말이야. 진심? 진심이라기보다 사실이잖아. 네 이름이 뭔데? 뭐? 그게 내 이름이랑 무슨 상관인데? 네 이름은 시로잖아. 그게 뭐 어쨌다고? 얘는 쿠니조라고. 그래서 그게 뭐? 3이랑 4. 친부모한테 들은 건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상식적으로 동생은 너 아니겠냐? 3 다음이 4인 것도 몰라? 그냥 네가 하도 우기길래 그냥 내버려 뒀던 거야. 뭐라고? 증거 있어? 그럼 너는 뭐 증거 있고? 일방적으로 우기기만 한 거잖아. 나는 딱히 어느 쪽이든 상관없기도 했고. 에? 장남이 아니라고? 그렇다는 말은 가업을 물려받지 못한다는 뜻인가요? 그래, 당연하지. 물려줄 생각 없다. 애초에 난 장남한테 물려줄 거란 말도 한 적 없다. 뭐라고요? 그게 뭐야, 아버지? 당연한 소리지 않냐? 너 같은 놈한테 물려줄 수는 없지. 너 같은 놈이라니. 하나가사키 집안이랑 손을 잡고 이 조직을 일본 최고로 만들 거라고. 아버지는 그런 걸 바라는 게 아니야. 아들이라는 놈이 그딴 것도 모르냐? 뭐? 물려준다면 쿠니조, 마사무레, 칸타로 중 한 명을 생각하고 있었지만 내가 직접 고르지는 못하겠다. 셋 다 귀여운 내 자식들이니까. 그리고 너희 셋 다 이 세상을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줄 거라고 믿고 있다. 아버지. 뭐라고? 왜 내 얘기는 안 하는 건데? 그러니까요. 나기리회는 규모가 너무 커졌어. 그러다 보니 너 같은 놈도 생겨났고 하나가사키 가문처럼 우리를 이용하려고 하는 놈들도 들러붙고 있지. 오늘 결단을 내려고 했어. 나기리회는 해산한다. 뭐? 아버지? 해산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말 그대로야. 나도 이제 나이를 먹었으니 쿠니조, 마사무레, 칸타로, 지금까지 나를 잘 보살펴줘서 고맙다. 해산하더라도 너희는 소중한 내 가족이다. 행복하게 살아라. 아버지. 아버지. 뭐야 이게. 이미 혼인신고도 끝났는데 아버지가 이 사실을 알기라도 하면. 잠깐만 아버지. 이제 너한테 아버지라고 불릴 이유는 없다. 연 끊자.
뭐? 장가도 갔잖냐. 독립할 때도 됐지. 아, 안 돼. 쿠니조, 마사무네, 칸타로 한잔하러 안 갈래? 당연히 가야죠, 아버지. 날 새도록 마셔봅시다. 안 돼. 아버지 몸 안 좋아. 넌 너무 고지식하다니까. 내 말이. 시끄러. 니들이 생각이 없는 거지. 마사무네, 칸타로, 쿠니조는 니들 말대로 고지식하다. 아버지까지 왜 그래? 고지식함과 솔직함, 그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무엇든 유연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열이 올라 주변을 보지 못하거나 나쁜 방향으로 뛰어들기도 하지. 그렇게 됐을 때는 너희들이 말려줘라. 마사무네, 칸타로. 당연하죠. 쿠니조는 귀여운 저희의 동생이니까요. 그럼요. 저희가 형입죠. 참고로 제가 첫째입니다. 뭐? 나지? 아니지. 이런 건 먼저 말한 놈이 장땡이라고. 네가 시로랑 다를 게 뭐냐 임마. 야, 그건 좀 심했지. 하하, 듬직하구먼. 쿠니조, 형들이 하는 말 잘 듣고 그래라. 뭐야 그게. 뭐 알겠어. 그 후 시로와 하나가사키 사쿠라는 둘 다 집안에서 쫓겨났고 지금은 일반인이 되었다. 다만 그 둘은 한때 야쿠자였다는 자존심, 그리고 하나가사키 집안 사람이었다는 자존심을 버리지 못하고 허구한 날 주변 사람들과 트러블을 일으키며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 그런 이유로 취직도 못하고 강가에서 복망초를 줍거나 하면서 가난하게 살고 있다고 들었다. 그리고 나기리회는 해산되었다. 나기리회의 조직원들은 각자의 조직을 세우거나 하고 있다. 참고로 나는 규키파라고 하는 조직을 세웠다. 아버지가 이루지 못했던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말이다. 그리고 25년 후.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 그래, 우리는 참 못난 형들이야. 아버지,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 쿠니조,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근데 대체 왜 그렇게 바뀌어버린 거냐 너는? 시로랑 손을 잡고 그런 짓을 하다니. 뭔가 원인이 있었겠지. 근데 그 원인을 아직도 모르겠다. 그러고 보니 밀프라고 하는 젊었을 적에 쿠니조랑 똑 닮은 놈이 규키파에 들어갔댔지. 맞아. 그 녀석 그거 참 이상하단 말이지. 그 놈을 조사해보면 뭔가 나올지도 모르겠네. 그래, 조사 좀 해봐야겠어. 그래. 그럼 초코 파르페나 먹으면서 작전 회의를 해보자고. 그래, 누가 더 많이 먹는지 대결해보자고. 또 보자, 쿠니조. 또 올게.